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미군이 떠난 아프간 중국의 딜레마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프간에서 미군이 떠난다 라는 말이 지금 많이 들리고 있죠. 그런데 전체적인 구도로 보면 아프간에서 미군이 떠난다라고 해도 다른 꼼수를 쓰는 것이 제 눈에 보여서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릴까 해서 이 소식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중국에는 굉장한 부담이 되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미군의 빈자리를 차지하려 했던 중국, 아프간의 딜레마가 시달린다라는 내용을 가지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아프간에서 이 미군의 철수로 인해서 중국은 그 빈자리를 차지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이것을 통해서 중앙아시아의 패권 자체를 중국의 전체적인 구도 안에 놓는다. 그리고 아프간의 지정학적 위치를 보더라도 이 일대일로 사업에서의 아프간의 위치는 굉장히 중요한 사실입니다. 이렇게 했던 중국이 아프간에 있는 자국민에게 떠나라 라는 지침을 내리는 것이죠. 이 배경은 미군의 아프간 철수로 인해서 이슬람 무장단체인 탈레반이 세를 불리면서 여러 위험이 높아져가고 있고, 그리고 특별히 탈레반이 이 아프간의 전부를 먹을 수 있다라는 위험 가운데 놓여 있기 때문입니다. 홍콩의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도 아프간 주재 중국 대사관이 지난 19일 날 아프간 주재 자국인 중국인과 기관들에게 상황 악화를 대비하라 라고 지금 보도를 했다라는 거죠. 이는 아프간 내 안보 상황이 점점 심각해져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미군의 철수로 인해서 아프간에서 영향력을 높이려고 하는 중국의 입장으로서는 이제 딜레마에 다가오는 것이죠. 지금 현재 아프간 정부를 붙을 것인지 아니면 탈레반을 붙을 것인지 지금 어떤 현상을 봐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다라는 것입니다. 현재 철수 상황을 조금 봐야 되는데 독일군이 아프간 철수 완료를 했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독일군은 아프간 전쟁이 발발한 지 20년 만에 철수를 했습니다. 6월 30일 AFP 통신에 의하면 독일의 국방장관 아네그레트 크람프 카렌바우어는 독일군이 아프간에 파견된 지 20년 만에 마지막 남은 병사들이 저녁 비행기로 아프간을 떠나 돌아오고 있다라고 29일 성명을 통해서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어요. 지금 아프간에서 복무 중에 사망한 독일군만 59명입니다. 아프간의 전쟁의 시작은 1979년 소련의 아프간 침공으로부터 올라가죠. 아프간인 소련과 1997년부터 1989년까지 10년간 전쟁을 벌인 뒤에 내전 상황에 빠졌고, 무장반군 탈레반이 1996년, 7년 후죠. 1996년 9월달 아프간의 정권을 완전히 잡게 되죠.
이로부터 5년 뒤인 2001년 9월 11일 테러의 배후로 지목된 알카에다 수장 오사마 빈 라덴의 신병 인도를 계기로 해서 미국과 아프간의 전쟁은 발발했습니다. 이 아프간 전쟁의 발발은 가장 큰 원인이 뭐냐면 다른 원인이 아니에요. 지금 알카에다의 수장 오사마 빈 라덴의 신병 인도인데 가장 더 근본적인 문제가 있죠. 아프간을 점령을 해서 중앙아시아의 헤게모니를 쥐겠다라는 거죠. 이 아프간과 같은 경우는 러시아, 구소련까지도 이 아프간을 점령을 하려고 했었지만 실패한 나라예요. 유일하게. 이 전쟁 이후에 미국 정부의 지원을 받은 현 정부가 정권을 잡았고 탈레반은 정권을 되찾아오기 위한 저항을 계속해왔죠. 그래서 2001년도에 완전히 패퇴합니다. 패퇴하고 현 정부, 친미국인 정부가 정권을 잡습니다. 이 다음에 탈레반은 지금 저항을 계속해 오고 있다라는 거죠. 미국은 트럼프 행정부 시절인 2020년 2월 29일 날 카타르 도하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장소 도하입니다. 도하는 일단 외워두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도하에서 탈레반과 평화협정을 체결을 했고 아프간에 파견된 미군과 나토의 국제동맹군을 모두 철수시키기로 이때 평화협정을 체결했습니다. 철수가 시작되기 전에 독일군은 9,600명의 나토군을 훈련 지원하기 위해서 1,100명이 아프간에 주둔하고 있었죠. 이 1,100명의 모든 숫자가 이번에 아프간에서 다 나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번 독일군 철수는 목표보다 지금 일찍 마무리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이에 따라서 지금 미군도 9월 11일이 예정인데 이것보다 이른 독립기념일인 7월 4일 이전에 모든 철수가 마무리될 것으로 지금 보고 있어요. 그래서 9월 11일보다 지금 7월 4일 며칠 안 남았죠. 이전에 모든 철수가 마무리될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다는 거죠. 다만 외교관의 보호 차원에서 처음에는 650명 정도 남겨두기로 했었는데 지금 현재, 그런데 지금 바이든 정부가 들어오면서 1000명의 미국 군대가 아프간에 남겨두기로 지금 결정했어요. 지금 현재 미군의 숫자는 2500명. 2500명이기 때문에 1500명 정도만 지금 빠져나오면 되고 지금 현재 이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아프간에서는 미군과 국제동맹군이 예정에 따라 속속 철수하고 있기 때문에 올해 안으로는 아프간에서 모든 미군 그리고 모든 나토군 국제평화유지군이 다 철수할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전문가들이 이렇게 말했어요. 미군 철수가 완료가 되면 탈레반이 득세를 하면서 친미 성향의 아프간 정부가 무너질 것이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내용, 친미 성향의 아프간 정부가 무너질 것을 알면서도 왜 이렇게 나오느냐라는 거죠.
이것에 대한 궁금증은 제가 나중에 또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한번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아프간 지원을 약속했던 중국이에요. 아프간 정부에게 중국의 왕이 외교부장은 지난 5월 17일 날 모하마드 하니프 아트마프 아프간 외무장관 등과 통화에서 양국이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와 일대일로의 협력이 계속 발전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중국은 아프간 내부 협상을 위한 모든 편의를 제공하겠다라고 강조를 했어요. 이 날짜가 5월 17일입니다. 지금 한 달 정도, 한 달 반 정도 전이죠. 이때 당시에 하니프 아트마프 아프간 외무장관과 통화에서 말하자면 아프간 정부와 지금 이 협상이 이루어졌다라는 거죠. 그러면 탈레반 정부와는요? 네, 탈레반 정부와는 이런 협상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큰 문제는 일대일로 협력인데 이 일대일로 협력에 대해서도 제가 조금 이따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이 사건을 보면 미국이 아프간에서 철수 이 이후에 중국이 아프간에서 경제적이고 외교적 역할을 더 확대해 나가겠다라는 분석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홍콩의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 의하면 미군 철수 후에 아프간 혼란이 신장 지역에 위협이 된다는 판단 아래 중국이 아프간에 평화유지군을 파견할 가능성이 있다고 2021년 4월 달에 보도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더 눈여겨봐야 될 것, 지금 아프간에서의 혼란, 아프간의 혼란은 어떤 지역이 문제가 된다? 신장 위구르 지방에 위협이 된다 라는 판단이 섰다라는 거죠. 이렇기 때문에 중국은 아프간의 평화유지군을 파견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4월 달에 보도를 하기도 했다라는 겁니다. 이 사태는 지금 미국과 아프간 정부와의 그리고 탈레반 정부와의 평화협상 이후에 나온 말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상황은 아주 정확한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중국은 고민하고 있죠. 신장 위구르 지방 때문에. 일대일로에 힘을 쏟고 있는 중국의 입장으로서는 아프간은 정말 중요한 요충지예요. 지정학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위치입니다. 이전까지 미국이 지배하고 있었지만 미군의 철수로 사실상 무주공산이 되어 있기 때문이죠. 이에 아프간과 국경을 접한 중앙아시아 5개국도 일제히 이 사태를 해결해달라고 중국을 쳐다보는 입장이에요. 그리고 지금 중앙아시아 5개국이 지금 중국과 가깝잖아요. 만약 여기에 사태가 중앙아시아 5개국까지 밀리게 되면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중국의 입장을 쳐다보는 입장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중앙아시아 5개국이 아프간과 국경을 맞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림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프간과 지금 인접국가라는 지금 그림이 하나 좋은 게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는데 보세요. 아프가니스탄이 지정학적으로 왜 중요한 위치냐? 중국하고도 국경을 맞대고 있습니다. 자세하게 보면 여기 파미르 고원이 있거든요. 파미르 고원에 아프간의 바로 맞닿아 있어요. 그래서 만약 중국이 아프간만 통하면 이란과 바로 연결될 수 있는 루트를 뚫을 수가 있어요. 제가 이전에도 영상을 올려드리는 게 있는데 아프간은 중국 입장으로서는 굉장히 중요한 나라이다 라고 한번 말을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리고 일대일로의 이 라인이 어떻게 가냐면 이 키르기스탄 그리고 타지키스탄 이렇게 투르크메니스탄에서 이란을 거쳐 들어가거든요. 아프가니스탄은 거치지 않아요. 그런데 아프가니스탄을 그냥 거치면 이란하고 이렇게 연결되는 이 선로가 하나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죠. 그리고 중국은 이 파키스탄하고 더 가까운데 파키스탄의 항구를 하나 개척했죠. 그래서 이 이란과의 가까운 경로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현재 이렇게 뚫었죠. 파키스탄하고. 그리고 이 내부 지방도 뚫었고 아프가니스탄하고 뚫으면 지금 누구에게 집중돼 있다? 이란에게 집중돼 있다는 것을 우리가 눈여겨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 중국은 몇 년 새 일대일로의 핵심인 중앙아시아에서 영향력을 계속 키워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중국이 중앙아시아의 위협이 되는 아프간 사태를 모른 척하기도 어렵다라는 입장이죠. 문제는 중국이 아프간에 어느 정도까지 개입할 것이냐라는 문제입니다. 최근 미국 외교 전문지 더 디플로맷에 의하면 중국은 정치, 안보, 경제 등 전 분야에 걸쳐서 중앙아시아에서 떠오르는 강대국이 됐다라고 하면서 지난 5월달 시안에서 중국 플러스 중앙아시아 5개국 외무장관 2차 회의를 여는 등 점점 더 밀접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아프간 정국을 모른 척하기 힘들어졌다라고 보도까지 했어요. 결국은 지금 중국 플러스 아시안 5개국 이것은 뭐하고 연결돼 있냐면 일대일로하고 연결이 돼 있거든요. 일대일로의 중요 지역인 중앙아시아를 중국은 결코 그냥 내버려 둘 수 없는 입장이라는 거죠. 더 큰 문제, 아프간의 불안한 정세가 신장 위구르 자치구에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2021년 4월에는 중국이 평화유지군까지 파견을 고려한다는 소식까지 나왔지만 만약 중국이 평화유지군을 보내게 된다면 어떻게 될 것이냐? 탈레반을 비롯한 이슬람 무장 세력을 중국의 완전한 적으로 삼을 수 있다라는 판단까지 나오게 되는 거죠. 지금 탈레반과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어떻게 돼요? 파키스탄에 영향력을 끼치고 있죠. 파키스탄 그리고 아프가니스탄 지금 이렇게 영향력을 끼치고 있고, 또한 이렇게 넘어가서 지금 이라크 지역 그리고 시리아 지역 이런 곳까지 무장 세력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모든 세력을 중국의 완전한 적으로 삼을 수 있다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디플로맷에 의하면 중국이 이 지역에 미국이 발딛기를 바라지는 않지만 동시에 아프간의 불안한 상황을 잠재울 수 있는 마땅한 묘안이 없어서 골머리를 앓고 있다 라는 분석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것이 이 아프간 상황입니다. 그리고 탈레반 정권을 지금 친하지는 않지만 어떻게 할 것이냐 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떠오른 중국의 카드는 뭐냐? 현재 중국에서 아프간에 내밀 수 있는 카드는 평화유지군이 아니고 경제적 지원이라는 거죠. 경제적 지원이 떠오르고 있는 상황이에요. 두 나라는 지난 2015년 중국 아프간 경제통상위원회를 설립하면서 항공편 열차를 개통하는 경제적으로 조금씩 가까워져 가고 있는 상황이죠. 양국의 무역은 지난 2013년 3억 3천만 달러에서 2019년 6억 2,900만 달러로 6년 만에 약 2배로 성장한 상황입니다. 중국의 최종 목표, 아프간을 일대일로 프로젝트에 끌어당기는 거예요. 왜냐하면 일대일로 프로젝트에 끌어당기면 다른 나라의 도움이 없이 바로 이란과 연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중국은 러시아, 우즈벡, 카자흐스탄, 키르기스탄, 타지키스탄 등 러시아 플러스 중앙아시아로 이루어진 상하이 협력기구 SOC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것이라고 지금 전망이 나오고 있죠. 중국 정부의 경제적 지원은 현 정부이든 탈레반 정권이든 가리지 않고 협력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이 끝나게 되면 탈레반 정권이 힘으로 이기든 아니면 현 정권이 힘으로 이기든 그 상황을 보고 협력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변수가 하나가 생겼습니다. 그 나라는 인도요. 인도도 아프간과 협력을 기대하고 있는 상황인데 중국이 아프간 지원 최종 주자로 경제적 지원을 고려하고 있는 가운데 인도도 아프간에서 영향력 확대를 나서고 있습니다. 인도는 이례적으로 이슬람 무장 조직인 탈레반과 접촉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어요. 이 배경이 좀 되는 것은 뭐냐면 파키스탄에서 더 이상의 난민들을 받지 않겠다고 지금 선언을 해 놓은 상황이에요. 이 6월 24일입니다. 얼마 되지 않았어요. 6월 24일입니다. 더 힌두 등 인도 언론과 외신들의 종합을 하면 인도 정부 관계자가 최근 카타르 도하에서 탈레반 측과 은밀하게 만났다. 아까 외워두라겠죠. 도하. 도하라는 이 도시가 어떤 거냐? 도하는 탈레반의 대외 장구인 정치사무소가 있는 곳이고 최근에는 아프간 정부와 탈레반 간의 평화협상이 열린 곳이기 때문에 지정학적으로도 되게 중요한 곳입니다. 지금 인도 정부와 탈레반 간의 접촉 사실은 카타르 정부의 반테러 관련 외무부 장관 특사인 무틀라크 빈 마제드 알 카흐타니가 최근 공식 석상에서 언급하면서 알려졌습니다. 인도 정부는 그간 탈레반이 앙숙인 파키스탄과 밀접하다는 이유로 공식 외교 상대로 인정하지 않았죠. 대신 아프간 정부만 상대하면서 학교, 도로, 병원 등 현지 인프라에 30억 달러 이상을 투자를 했어요. 그런데 왜 왜입니다. 왜 인도는 아프간과 특별히 탈레반과 접촉을 했을까요? 그 가장 큰 이유, 지금 미군이 철수하기 때문이죠. 전문가들도 이를 두고 인도 외교 정책의 큰 변화라고 분석을 하고 있는데, 인도 정부도 탈레반과 접촉을 부인하지 않고 있습니다. 6월 12일 인도 외무부 <coughs> 대변인인 아린담 바그치는 인도 정부가 탈레반과 만나고 있느냐의 질문에 아프간의 여러 이해 당사자와 접촉 중이라고 하면서 탈레반과의 접촉을 간접 시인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것, 탈레반과 인도 정부와 친밀해진다. 지금 인도 정부는 누구랑 가까워요? 미국과 가깝죠. 미국은 공식적으로 탈레반과 가까워질 수가 없는 입장이에요. 왜? 싸웠기 때문에. 그런데 미국의 대리인을 하나 세우죠. 인도라고. 인도를 세워서 탈레반과 지금 접촉을 하고 있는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군이 빠지더라도 이곳에서 영향력이 인도를 통해서 탈레반에게 영향력을 줄 것이다. 이렇게 되면 중국을 견제하면서 지금 인도와 같은 경우는 중국도 견제할 수 있죠. 그리고 이 안에서 또 탈레반도 견제할 수 있죠. 탈레반을 견제하면서 또 어떤 일이 벌어져요? 이곳 가운데 뿌리를 내리고려고 하는 중국도 견제할 수 있죠. 이 모든 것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접촉은 중국을 견제하는 차원으로 보이고 있다는 거죠. 인도와 중국은 지난해인 2020년 5월 판공호 난투극, 그리고 6월 달에 인도군 20명과 중국군 4명이 숨진 가랑계곡 몽둥이 충돌, 9월 달에는 45년 만에 총기 사용을 하는 등 인도 북부 라다크 지역에서 여러 차례 충돌하는 등 심각한 갈등을 빚고 있는 것이 지금 인도와 중국 사이입니다. 그리고 인도가 중국의 대대적인 선전포고를 하고 있고 중국의 제품들이 많이 인도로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 현 상황이에요. 지금 이렇게 보면 됩니다. 아프간에서 미군이 빠지면서 이 공백 사태를 누가 채우느냐? 인도가 채우고, 이 인도의 뒤에 후방에 누가 있느냐? 미국이 있어요. 아프간 내 탈레반도 이걸 모를 리는 없겠죠. 모를 리는 없고, 결국은 어떻게 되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중국만 더 고통 속에 빠지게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